샬롬 여러분, 오늘 커피브레이크 팔 강에 오신 모든 분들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한 번쯤은 궁금해봤지만 별다르게 연구해보지 않은 질문, 하나님은 왜 지옥을 만드셨을까를 함께 나누고 싶어요. 커피브레이크 일 강부터 지금까지 모든 말씀 또 성경의 핵심은 바로 하나님의 사랑이에요. 나의 부모가 나를 버린다 할지라도 나를 외면하지 않으시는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 정말 불완전한 세상에는 존재하지 않는 완전한 사랑이죠. 그렇다면 하나님은 사랑인데 why? 도대체 왜 하나님은 지옥을 만드셨을까요? 여러분, 한번 스스로에게 지금 물어보셨으면 해요. 하나님은 도대체 왜 지옥을 만드셨을까요? 하나님을 믿는 우리에게는 천국이 사실은 더 친근하기 때문에 지옥에 대한 별다른 관심이 없지만 저의 믿지 않는 친구들은 예수천당, 불신지옥이란 문구나 예수님을 믿어야 천국 가요 라는 말들에 되게 불쾌해하더라고요. 그들이 보기엔 하나님은 마치 이기적인 존재, 하나님을 믿지 않으면 나를 스올 불구덩이에 집어 던지는 신이라고 오해를 하더라고요. 이건 정말 하나님의 모습이 아닌데, 흠, 그렇다면 하나님은 왜 지옥을 만드셨을까요? 그리고 또 누구를 위해 만드신 거였을까요? 오늘 말씀을 통해 이 질문의 답을 함께 찾아봐요. 하나님께서 세상을 창조하기 전, 또 지옥을 창조하기 전에 하늘나라에는 하나님의 임재가 가득하였고 천사들의 찬양 소리가 지금과 같이 늘 가득가득했어요. 그리고 그 아름다운 천사들 가운데 찬양, 곧 음악을 담당하는 모두에게 너무나 잘 알려진 천사장이 있었죠. 그의 이름은 아침의 아들 계명성, 곧 루시엘이었어요. 하나님께서는 루시엘을 매우 아끼셨고 루시엘은 천사장의 타이틀에 걸맞게 위대하고 고귀한 천사장이었어요. 하지만 문제는 이사야 십사 장 십삼 절 말씀처럼 그가 내가 하늘에 올라 하나님의 뭇별 위에 내 자리를 높이리라, 결국 하나님과 같이 되려는 교만함이었어요. 그래서 루시퍼는 별과 같이 많은 천사들 중에 자기를 추종하는 삼분의 일과 함께 하나님을 맞서 반역을 일으키고 그 결과 전쟁에 패한 나머지 하늘의 별 삼분의 일 천사들과 함께 땅으로 떨어짐을 당하게 되어 예비된 영원한 지옥에 들어가게 됩니다. 마태복음 이십오 장 사십일 절 말씀과 베드로후서 이 장 사 절 말씀을 보면 이것이 정확하게 성경에 기록되어 있어요.
이로써 루시엘은 루시퍼 사단이 되고 천사 삼분의 일은 귀신 등 여러 악한 사자들로 변하게 됩니다. 반역에 실패하고 하늘로부터 쫓김을 당한 후 루시퍼, 그는 이를 갈며 하나님에 대한 복수심에 타올랐습니다. 하지만 창조주이신 하나님을 피조물인 루시퍼가 이기기에는 불가능하죠. 그래서 결국 루시퍼는 새로운 전략을 짭니다. 창조주이신 하나님을 이길 수 없으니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어진 사람에게 창세기 삼 장 오 절 말씀처럼 선악과를 먹는 날에는 너희 눈이 밝아져 하나님과 같이 되어 선악을 알 줄 하나님이 아심이니라 라고 유혹하여 자기와 같이 하나님과 동등해지려는 죄를 짓게 함으로 그들 역시 영원한 지옥에 떨어지게끔 합니다. 많은 사람들은 예수천국 불신지옥이라며 복음이 전해지는 것을 들을 때 하나님은 너무 이기적이야 라고 생각을 해요. 그렇지만 성경을 자세히 읽어보면 하나님은 지옥을 사람을 위해 준비한 것이 아니라 악한 사단과 그의 조무래기 귀신들을 위해 예비한 것이라고 정확하게 기록되어 있어요. 꼭 우리가 하나님을 왜곡되게 이해하지 않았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그렇지만 사단이 물귀신 작전으로 자기만 들어가면 억울하니까, 너무 억울하니까 하나님의 마음을 오히려 상하게 하고 아프게 하려 하나님이 가장 사랑하는 사람이 죄를 짓게끔 유혹하여 사단의 말에 순종하여 사람 역시 지옥에 갈 수밖에 없도록 한 것이죠. 그러나 하나님은 자기를 배신한 인간을 외면하지 않으셨다는 것이죠. 아멘. 그렇다면 영원한 죽음의 운명을 맞이한 사람을 바라보신 하나님은 어떻게 하셨을까요? 자기가 너무 사랑하는 자녀가 자기를 배반하고 영원한 지옥에 저 반역자들과 함께할 운명이 된 모습을 바라보고 계셨던 하나님은 과연 어떻게 반응하셨을까요? 많은 사람들은 예수 그리스도라는 하나님의 약속이 신약 성경에서부터 시작되었다고 생각들을 해요. 그렇지만 예수 그리스도라는 구원의 약속은 선악과 사건 직후에 바로 하나님으로부터 선포됩니다. 창세기 삼 장 일 절부터 십삼 절까지 선악과 사건이 일어나자마자 하나님께서는 아담과 하와를 찾아와 그들을 공정하게 심판하시고 마지막 사단을 심판하실 때에 십오 절에 이렇게 말씀을 하세요. 내가 너로 여자와 원수가 되게 하고 네 후손도 여자의 후손과 원수가 되게 하리니 여자의 후손은 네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요 너는 그의 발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니라 하시고, 여기서 사단이 여자와 원수가 될 것이고 사단의 후손이 여자의 후손과 원수가 될 것이라고 나와 있어요. 성경 그 어디에서도 창세기 삼 장 말씀 이외에 여자의 후손이라고 기록되어 있는 본문이 없어요. 역사는 항상 남자의 후손으로 기록되기 때문이에요.
근데 유일하게 창세기 삼 장 말씀에만 여자의 후손이라고 일컬어요. 과연 이 여자는 누구이며 그 여자의 후손은 누구일까요? 바로 성령으로 잉태한 마리아와 마리아의 뱃속에서 태어난 살아계신 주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하나님은 선악과 사건이 일어나자마자 사랑하는 자녀들을 구원하시고자 계획하셨으며 조금도 지체하지 않으시고 구원의 약속인 예수 그리스도를 선포하세요. 그리고 사단이 그의 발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지만, 즉 예수님께서 죽으실 거지만 여자의 후손 예수님이 사단의 머리를 상하게 할 것, 곧 삼 일 만에 부활하셔서 마지막에 영광스러운 재림으로 승리하실 거라는 어마어마한 약속을 하셨다는 거예요. 이것이 우리가 섬기는 우리 아버지 되시는 하나님의 사랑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실수투성일 때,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정말 하나밖에 없는 아들, 배반하지도 반역하지도 않은 완벽한 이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와 같이 미련하고 교활하고 교만한 존재를 위해 죽이기로 결정하시고 깨끗하고 순결한 우리의 목자 되신 예수님은 우리를 사랑함으로 그 길을 택하신 것이죠. 그 사랑을 맛본 자라면 우리의 삶이 나태하고 게으를 수가 없고, 그 사랑을 아는 자라면 나의 삶이 세상의 유익만을 추구하는 삶이 될 수 없고, 그 사랑의 목적을 진정 이해한다면 하나님의 비전인 인류 구원, 영혼 구원에 동참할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도 사단은 그의 추종자들과 함께 사람을 통해, 또 보이고 들리는 것을 통해, 정부와 국가를 통해, 정말 세상의 모든 영역들을 통해 예수님의 재림 전까지 최대한 많은 하나님의 자녀들을 그와 함께 영원한 지옥불에 함께 망하기를 원하고 있어요. 사단은 많은 크리스천들이 자기가 쉽고 무능한 존재로 착각하기를 원해요. 마치 사단은 그냥 술, 담배, 음란함, 간음, 살인 등 우리 눈에 바로 보이는 것들로만 자기의 존재를 알리고자 해요. 근데 여러분, 여러분에게 사단이 이것밖에 되지 않으면 여러분은 사단이 건드릴 필요도 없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적을 싸우고 무찌르고 대적해야 하는 여호와의 군대예요. 나의 신앙 지키고 나의 가족 지키고 나의 먹을 것 입을 것만 지키는 자에게는 하나님도 군인의 타이틀을 줄 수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군대는 국가와 정부, 미디어와 예술, 종교, 가정, 경제와 비즈니스, 교육 등 세상의 모든 영역들을 움직이고 통치하는 자들이에요. 악한 적 그리스도의 세력에 깨어있어 핍박을 두려워하지 않고 전진하며 나가는 자들이죠. 그리고 생명의 주관자이신 하나님은 지금 이러한 군인들을 모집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재림은 반드시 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때에는 나의 공부, 나의 일, 나의 집, 자산, 나의 모든 계획들은 멈추게 될 것이며 오로지 영원한 생명과 영원한 죽음 이 두 가지만 나뉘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그때 주님은 반드시 우리 모두에게 한 명도 빠짐없이 물으실 것입니다. 너는 무엇을 하다 왔니? 나를 위해 어떤 핍박을 받으면서까지 복음을 전하고 왔니? 그때 우리 모두 예수님으로부터 충성된 종아 참으로 수고했다. 오늘 나와 함께 낙원에 이르자 라는 말을 꼭 들으시길 소망합니다.